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들의 행복한 체험을 설계해드리는 해피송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특별한 체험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쪽에 왔는데요. 아, 이곳은 천안시 구성동에 위치한 어느 화백님의 화실입니다. 아, 이분은 아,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, 아마 전 세계에서 유일할 수도 있습니다. 돈을 가지고 예술을 하시는 우리 작가님이십니다. 자, 그 작가님과 함께 오늘 특별한 체험 바로 함께 출발하겠습니다. 어, 역시 작가님 댁이라 입구부터 예술작품으로 꽉 차 있습니다. 심상치가 않은데, 아, 저 온다고 그래가지고 문을 활짝 열고 계시네. 자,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전 작가님!
네.
어유, 안녕하십니까?
어서 오세요.
네, 야, 오늘의 주인공 전 작가 변영환 작가 선생님이십니다. 박수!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들어오십시오.
자, 네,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야, 화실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고요. 야, 우리 선생님의 작업 공간입니다. 삥 한번 돌아보시죠. 와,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선생님, 요 앞에 작품이 세 개가 있는데 어떤 작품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?
마네킹을 이용해서 이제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. 이 마네킹에다가 옷을 입히는데 어떤 옷을 입히느냐? 이 동전으로 옷을 입혀요. 뭐 이름은 동전 갑옷을 입은 아마조네스 성 무인들. 네, 그래서 그 여성의 무사들이 이제 전쟁터에 나가면 갑옷을 다 입고 나가는데, 옛날에는 이제 그 쇠로 된 갑옷을 입었잖아요.
네네.
전에 전쟁 시대 때는 이런 돈으로 된 쩐 갑옷을 입어야 이 전투에서 살아남는다. 그래서 이 쩐 갑옷을 입혀봤어요. 쩐 갑옷. 부처님의 얼굴도 에, 그 장엄의 요소로서 금을 입히잖아요. 개금이라고 그러죠. 개금. 이제 존경의 어떤 그런 그 상징으로 이제 가장 소중한 어떤 값어치 있는 금을 이제 입히는데, 그 저는 금 대신에 돈을 붙여봤어요.
동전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만드셨어요. 아, 대단하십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쩐 작가님의 사무실을 한번 둘러보고 작품도 잠깐 볼 수 있었는데, 작가님은 처음 뵌 것 같아요. 돈, 돈으로 이렇게 예술하시는 선생님은.
네.
그래서 혹시 지금 예술 활동 몇 년이나 하셨어요?
에, 사십 년.
아, 돈으로 예술 활동 시작하신 지 몇 년이나 되신 거죠?
돈만으로는 이십 년이에요.
아, 이십 년.
이십 년.
와. 돈과 관련돼 가지고 예술 활동 하셨던 뭐 특별한 뭐 계기나 이런 게 있으셨을 것 같아요.
아, 이 세상에 가장 그 영향력을 많이 끼치는 이 돈을 가지고 작품을 좀 해보자. 그래서 이제 자본주의의 표상인 실제 돈을 가지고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아, 예술을 받아들이는 일반인들의 반응은 어떤가요?
일단 처음에 시작할 때는 미친놈이에요.
네.
그러지, 미친놈. 돈 나 쓰고 먹고 죽을 돈도 없는데 쟤는 왜 돈을 가지고 저렇게 막 장난을 치고 돈을 가지고 막 이렇게 붙이고 막 쓸데없이 낭비를 하느냐.
예.
한 이십 년 하다 보니까 많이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감수성이 이제 돈과 이질감을 느끼지 않고 좀 부드러워졌다고 볼 수가 있죠.
아, 이- 그냥 예술 작품으로 인정을 하는군요.
예. 예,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렇게 순화돼 가고 있어요.
아, 아, 그럼 이 돈을 이용해서 뭐 작품 활동을 할 때 뭐 주의해야 될 그런 사항 같은 것도 있나요?
주의할 것이 그 정말 말씀도 있습니다. 뭐냐면 돈은 자기 은행법 오십삼 조에도 딱 나와 있거든요.
예.
어, 뭐든지 에, 한국은행의 허락 없이, 없이 주화를, 요 동전을, 요거, 요 동전을 영리의 목적으로, 영리의 목적으로 용융, 압착, 파쇄, 그 밖의 방법으로 훼손하여서는 아니 된다.
예. 아,
만일 법을 어겼을 경우는 오백만 원 이하, 삼 년 이하 징역에 처한다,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이거는 한국은행법 오십삼 조에 저촉이 되지가 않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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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서 붙이신 게 아니어서, 아,
왜냐면 전혀 예, 녹이거나 파쇄하거나 자르거나 형태를 변형시키지 않았기 때문에.
아, 십 원짜리는 지금 단종돼가지고 굉장히 귀한 건데 소장 가치도 높으시네요.
예, 옛날, 옛날 돈이죠.
예.
어, 그렇죠. 희소가치가 있죠.
예. 좀 뭐 동전으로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 그래서 한번 실습 좀 보여주신다고 그래가지고.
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요거.
어, 이렇게 섞으면 섞인 데만 굳기 시작하죠. 오 분 이내에.
예.
나머지는 안 굳어요.
어, 멋진 목걸이네요.
어, 예.
예, 멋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쩐 작가님과 함께 오늘 동전으로 만들 수 있는 공예품을 한번 만들어보는 체험을 했는데, 제가 한번 동전 타이슬링 목에 거는 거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걸고 있는데요. 예, 잘 보이시나요? 네. 어, 이 타이슬링 만들 수 있는 거 재료 이렇게 봉투에 다 들어있고요. 가죽끈까지 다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집에서는 없지만 이런 것들도 나중에 아, 세트화 해가지고 집에서 받아서 집에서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실습하시면 됩니다. 이런 도구 같은 거는 집에 하나씩 다 있으실 거고요. 엄마도 영상 보면서 체험하실 수 있게 우리 작가 선생님께서 만드신다니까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굉장히 아이들도 그렇고 흥미진진할 것 같아요. 작품 중에 하나 이 꽃, 꽃 보이세요? 꽃? 예, 동전으로 만든 꽃입니다. 동전으로 만든 꽃. 예. 어. 자, 오늘 우리 쩐 작가님과 함께 재밌는 시간을 가졌는데, 앞으로 쩐 작가님의 무한한 예술 활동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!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Sorry ass D J.